밥맛 좋은 밥솥? 이걸로 종결. 갓 지은 밥 매일 호텔 조식처럼 즐기세요. 대가족의 완벽한 식사를 위한 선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규모 가족 식사 준비는 효율성 부족과 경제적 부담이 문제인데요. 쿠쿠 전기압력밥솥 10인용은 대용량이어서 대가족 식사를 한 번에 준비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. 또 10% 환급 혜택 덕분에 경제적 부담도 줄일 수 있답니다. 1150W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빠르고 맛있게 조리할 수 있으며 최적의 사이즈로 어떤 주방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쿠쿠 전기압력밥솥으로 경제적이면서도 풍성한 식사를 즐겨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똑똑한 밥솥이 필요하신가요? 매일 똑같은 밥맛에 지루하시다면 쿠첸 전기압력밥솥 6인용을 추천합니다. 매일 새로운 맛을 즐길 수 있는 이 밥솥은 음성 안내 기능 덕분에 복잡한 사용법 걱정 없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더 멋지게 만들어줍니다. 이제 쿠첸과 함께라면 밥맛 고민은 안 하셔도 돼요. 좁은 주방에서도 살림의 여유와 효율을 더해줄 아주 똑똑한 요리 도우미를 소개해드리려고요. 바로 쿠첸 더핏 슬림 전기 압력밥솥입니다. 이 제품은 1040W의 강력한 성능으로 요리 시간을 크게 줄여주는데요. 덕분에 바쁜 일상에서도 다양한 요리를 빠르게 준비할 수 있답니다. 게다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니 공간 활용에도 아주 좋겠죠? 여러분의 주방에 새로운 편리함과 효율을 더해보세요.